제가 네거티브를 당하긴 했어도 하지 않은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유권자의 분별력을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가게에 들어가자마자 울먹거리신 삼청동 선물가게 아주머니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 울음이 무엇이었을까?
미디어오늘.
그래. 이거 마치셨어요? 네. 아이고, 일찍 하셨네. <laughs> 예, 가세요. 나중에 뵈어요. 예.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어제 잠은 잘 주무셨나요?
예.
좋은 꿈 꾸셨습니까?
귀가가 늦었습니다.
좋은 꿈 꾸셨습니까?
뭐, 꿈이 없었어요. 그냥 잤습니다.
이게 결과 발표까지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시던가요?
뭐 이런저런 생각이 머리를 오가겠지요. 생각도 계획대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
위원장님, 이쪽을 좀 보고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어제 유튜브에서도 말씀하셨는데 이제 선거운동 다 끝나고 어디 뭐 아쉬운 점이라든가 이런 게 혹시 있으셨나요?
제가 네거티브를 당하긴 했지만 제가 한 것은 없다는 점을 다행으로 생각해요. 그것은 유권자의 분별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니요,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 선거 문화가 아직도 개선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안 들리시나요? 이것 때문에?
네.
또 어떻게 소리가 없잖아요. 제가 네거티브를 당하긴 했어도 하지 않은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유권자의 분별력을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더 없죠?
어제 그 여당, 그 오만한 여당
오만하다고 하지 않고요. 때로 오만하다.
때로는 예, 그거에 대해.
누구나 그렇지.
숨가쁘게 달려오셨는데요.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네, 어제도 얘기를 했지만 제가 가게에 들어가자마자 울먹거리신 삼청동 선물가게 아주머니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 울음이 무엇이었을까? 예, 그게 가장
어제 그 내러티브 말씀해 주셨지만 간담회 그 비용 진압 관련해서 한 차례 공방이 있었잖아요. 그거 관련해서 또 어떻게 대응하실지 계획 있으신지.
제가 뭐 추가로 더 드릴 말씀은 없어요. 예.
당선되시면 종로에 계속 계실 겁니까?
그럴 수밖에. 자, 없으면 가겠습니다. 예.